명성그룹 인턴 경력이 있던데 인턴만 하고 관뒀네요.
회식 장소에서 성추행을 당했습니다.
여기 인턴 끝나고 입사를 안 했네요.
성적이 안 좋아서 떨어진 것 같습니다.
올해 나이가 29인데 결혼은 언제쯤 할 생각이죠?
아직 계획이 없습니다.
그때 미안했어.
이제 오지 마세요.
두 분이 교통사고로 사망을 하셨습니다.
오빠랑 내 목숨값은 얼마나 될까? 뭘 할 수 있을까?